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 소 밥 주러 왔습니다. 우리 집 소, 요거 첫순이, 첫순이 암천여지 그냥 요 기표 바코드 남반데 여기 소 주민등록번호, 안 그러면 저 족보, 요거 바코드 요거. 그 소 관리를 나라에서 뭐 전국에 몇 두 이렇게 관리가 돼요. 질병관리청에도 되고. 요쪽에 떨어지면 요쪽에 있고, 요쪽에, 여기. 그래서 소는 사람처럼 전부 주민등록증이 있어요. 주민등록증. 그래서 음, 소 관리를 나라에서 뭐 총 몇 두 이래가 관리를 하기 때문에 소 먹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때까지도 괜찮고. 그리고 소도 그지요, 애완소, 애완소. 그러니까 좋게 요래 좋다고 하면 소도 좋아가지고 그래요. 소가. 응? 소가 사람을 굉장히 좋아해요. 옛날에 우리 클 때는 소 타고 다니고 했어요. 소 타고. 그래서 소 타고 소풀도 먹이고 소풀도 뜯고. 근데 요사이는 이제 소도 완전 대량화가 돼가지고, 야, 뽀 맞아, 뽀, 뽀, 뽀. <laughs> 뽀 맞아. 소도 이제 워낙 많이 먹이기 때문에 상품화지, 상품화, 그죠? 근데 요렇게 뭐 애완식으로 요렇게 키우면 요것도 좋습니다. 그 우리 집에도 전에는 소를 많이 먹였는데 그 브루셀라 병이 걸려 가지고 전부 처분을 하고, 지금 여기 이제 여기네 일 번 순위, 일 순위, 그냥 니 일 순위라, 일 순위. 알았지? 처음이니까. 그리고 니는 이제 내하고 같이 그냥 있는데 그냥 살자. 알았지? 알았지? 앞으로 니 한 이십 년 새끼 낳고 이러면 안 되겠나? <laughs> 어? 이봐, 이거. 말로 들어야 소가 말로 듣는다니까. 야, 눈 한 맞추자. 자, 눈 한 맞춰보고, 자. 자, 자, 눈 한 맞춰보고. 오. 야, 봐라, 눈 한 맞춰보자. 눈 한 맞춰보자. 어? 자, 눈, 오. <laughs> 어? 소를 이래 좋아하면 지도 좋아가지고, 봐요.
귀도 열렁열렁, 뿔도 열렁열렁, 뿔, 야! 야! <laughs> 응? 니는 이제 내하고 같이 노는 거야, 알았지? 내가 있는 동안에는 니 이제 도살장에 안 간다, 니는. 알았지? 응? 내가 끝까지 니 먹여줄게. 응? 알았지? 내가 니를, 응? 정말로 예쁘게 해줄게. 응? 알았지? 알았지? 이 친구처럼, 친구처럼, 그지야? 잘 지내야 돼. 그리고 소도 앞으로 소 사면 이렇게, 어? 친구처럼 이렇게. 응? 알았나? 한번 뽀 맞춰고. <laughs> 눈, 자, 눈 안 맞추고, 눈 맞추고, 나. 이 소하고 이래 얼마나 재밌어요, 소하고. <laughs> 응? 다른 사람은 개 조그만하고 이런 거 들고 다니, 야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이리 와. <laughs> 빨리 와. 그래도 이 정도 큰 거를 가지고 놀아야지, 뭐, 이 정도. 야, 마, 이래 그래도 덩어리 두드려주고, 이 자식아, 이런 사람이 누가 있노? 응? 누가 니를 덩어리 두드려주고 이러니? 히? 기분 나빠, 씨, 이러냐. 우리 잘 지내자. 감사합니다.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콕 눌러주세요.